그 차를 타니까 세상에 나 같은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얼마나 좋은지 그 차 가지고.
야.
딴 차가 하나도 안 부러워. 내 차가 제일 좋아.
또 아까 정착 초기 또 얘기를 하셔야죠. <laughs> 네.
네.
우리 대한민국에 딱 오게 되면은 며칠 만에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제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삼일 날 하나원을 나왔거든요.
음. 음.
캠퍼의 집을 받고 나와가지고 하나원 나오면 또 하나센터 두 주간 교육을 받아야 하잖아요.
음. 그렇죠. 교육이 있죠.
그거 교육을 받고 해보고픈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랬구나.
그래서 제일 먼저 이게 운전면허를 땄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어, 그 필기는 하나원에서 다 한 거나 필기 하나원에서 백 점 맞았어요.
닫고. 음.
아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어, 대단하시다, 진짜.
오. <laughs> 그래서 필기는 그때 했고, 이제 실기를 해서 저 강서 면허시험장 거기 가서 어, 했죠.
예. 어, 어, 어. 어.
해서 이제 그걸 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면허증을 받고 나니까 그게 왜 그렇게 좋은지, 그거 받고 나니까 이제 운전을 해보고픈 거야.
좋지. 아, 그렇죠.
차가 있나? 차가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
음, 음.
이 뭐 목사님이 뭐, 뭐 할부로 뭐 차를 사라, 뭐 중고를 사라 그러는데 그러고픈 생각은 없고, 그래서 처음으로 취직한 게 건국우유 배달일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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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이제 다마스, 다마스 차를 주더라고요.
아, 다마스로. 어, 어.
그 차를 타니까 세상에 나 같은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얼마나 좋은지 그 차 가지고 밤이고 낮이고 쓸데없이 막 다니는 거야. 그 차 끌고.
다마스 가지고?
어. 아, 딴 차가 하나도 안 부러워.
야.
내 차가 제일 좋아.
어떡할까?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차를 가지고 이제 우유 배달을 시작을 했죠. 근데 아니 우유 이름이 우유 한 가지면 됐지 이름이 왜 그렇게 많아.
맞아, 맞아.
어, 에이티 그것도 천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거기다 뭐 아카데미 헬스.
어. 그치.
아니 그거를 외우려니까 길도 잘 모르는데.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한 백오십 세대를 배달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와서 이 집에가 이거 우유가 뭘 들어가지 이제 그걸 또 보고, 어, 리스트를 보고, 아, 이 집에 헬스, 헬스 천 들어가는구나.
응. 리스트를. 응. 음.
그래서 그걸 주고 그렇게 표시하고 또 지나가고 이러면서 이제 그 배달을 했어요.
음. 음, 음, 음.
그렇게 한 일주일 하고 나니까 이제 흔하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서부터는 보지도 않고, 아, 이 집에 뭐 바로 잡아서 이제 배달을 하다 나니까 이 돈을 더 벌고픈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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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욕심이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사장님한테 나 이거 배달구역 더 달라.
네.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어, 배달만 해서 한 삼백오십만 원을 벌었어요.
<gasps> 한 달에 십 년 전에.
아, 한 달. 예. 그게 아마 이천십삼 년이죠. 이천십삼 년?
예. 야.
그래서 한 삼백오십 벌고 이렇게 새벽 두 시에 나가서 일곱 시만 일이 끝나는 거예요.
음.
다시는 하루 종일 차.
음.
그게 또 갑갑해.
음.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더 돈을 벌까 이러다가 지금 그 삼성 콤프레셔라고 그 사장님한테 이제 알바로 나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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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새벽에는 우유 배달을 하고 또 여덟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는 또 거기 가서 콤프레셔를 하고, 그래서 거기서 또 한 백오십을 받았죠.
네. 투잡을 하셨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한 달에 오백.
<gasps>
그 하고 또 그러니까 또, 또 욕심이 나.
어머.
그래서 저녁에는 또 뭐 대리운전도 나가고 또 우유 배송도 하고 이래서 이천십삼 년 유월인지 칠월부터는 한 칠백 정도 벌었어요.
어머, 어떡하니. 음.
돈을 한 달에.
이야.
그렇게 해서 그쵸.
쓰리잡까지 하셨어요?
우리 애엄마는 또 애엄마대로 또 아동센터고 거기 이제 교사로 나가고 밤에는 다 저녁에는 또 식당 알바 나가고 이렇게 해서 둘이서 어제 한, 한 구백 정도?
음. 음, 음, 음. 음. 정말 열심히 살았다. 네.
그래서 그 돈을 차곡차곡 못 다나니까 한 사 년 되니까 집을 하나 사겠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지금 삼, 지금 쓰고 사는 집이 그때 산 집이에요.
아.
삼십오 평짜리.
아, 잘 되셨다. 음.
그래서 집을 하나 사고 났는데 집을 사고 나니까 불안한 거야.
음. 네.
통장에 돈이 하나도 없으니까.
아, 다 들어갔으니까.
어, 어 금방이라도 뭐 어떻게 잘못될 거고 내 돈이 없으니까.
어. 그쵸. 좀 심리적으로 불안은 하죠.
예.
어.
그러면서 이제 정착을 하기 시작했죠.
음.
예, 지금도 그 제일 그 생각나는 게
음.
우유 배달을 하는데 그게 아마 이천십사 년도인가 될 거예요.
네. 네.
그날에 이제 눈이 오는데 아침에 이제 새벽에 우유를 배달하려고 강화, 강화 쪽에를 배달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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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clears throat> 눈이 탁 오는데 참 기분 좋더만요.
음.
새벽에 눈 올 때 조용한 길 한번 안 타보셨죠?
음. 맞아요. 음.
진짜 끝내줘요.
음.
하, 진짜 기분 좋거든. 하, 그래서 뭐 붕 떠가지고 새벽이니까 차 다니는 것도 없고, 그래서 좋아서 지금 기분이 붕 떠가지고 가다 나니까 그런 시가 생각나더라고요.
음. 음. 자, 없지. 어. 음. 음.
그 김삿갓 시인데, 내 북에서 그때 아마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인가 한번 읽었던 생각이 나는데, 그래서 그 시가 참 좋아서 그때 그, 그에게 뒀던 시인데, 하늘왕이 죽었는가 인간왕이 죽었는가, 앞산 뒷산 모든 산이 몽땅 상복 입었구나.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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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일 아침 둥근 해가 조상하러 여기 오면 집집마다 처마들이 눈물 뚝뚝 흘리리라 하는 그런 시가 있어요. 아, 그 시를 읊으면서 상이 나서 가다가 차가 빠진 거야.
음. 아, 어디에?
아, 차가 도랑차에 다 빠졌는데,
너무 시에 몰입을 하셨네.
아, 아, 큰일 났더라고. 일곱 시까지는 이건 무조건 배달을 해야 되는데.
응. 가야 되는데. 그렇지.
하, 그래서 사장님한테, 아, 사장님 이거 차 빠졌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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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랬더니 그 보험사에다가 전화를 하래요.
전화를, 응, 응.
그래서 보험에다가, 보험사에다 전화를 하니까 지금 난리가 나서 두 시간, 세 시간 있어야 온다는 거예요, 차가.
음. 음.
와, 그때 안타깝던 생각을 하면, 그래서 그걸 혼자 꺼내보려고 우유 박스 다 내리고 등으로 들고, 그걸 내가 무슨 뭐 임꺽정이라고 내가 그걸 들겠습니까?
아휴. 내리고. 어떡할. 아우, 진짜. 그거 사람이 힘으로 해보려고 했어요?
아, 너무 안타까워서 이걸 어떻게 뽑아야 되는데 돌매라고 생긴 건 다 갔다고 했는데 그게 안 나오는 거야.
아. 아이고야.
근데 이제 그 마을에서 한 어르신이 나오셨더라고요.
음, 음.
나와가지고 그 어르신이 이렇게 보더만, 자네 지금 뭐 하고 있어?
음.
그래서 나 이거 일곱 시까지 지금 이거 우유 배달을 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큰일 났다고.
안타깝다.
이거 보험사는 뭐 세 시간 걸릴지 네 시간 걸릴지 모른다는데, 그렇게 그 어르신이 아무 소리 안 하고 돌아서서 가.
어, 어. 음. 예.
그래서 아휴 큰일 났구나 하고 있었는데 그 어르신이 트랙터를 끌고 나오셨더라고요.
어. 아, 진짜 좋은 분이다.
아, 근데 여기 한국 트랙터는 이거 앞에 바가지 달렸잖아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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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바가지로다가 이렇게 들어서 꺼내주시더라고.
차를.
예.
차 하도 가벼우니까.
얼마나 얼마나 고마우신지.
아, 진짜 고마우신 분이다.
그래서 아, 정말 어르신 고맙다고 고맙다고.
어.
그러니까 그 어르신이 자네 담배 펴? 그래서 담배 핍니다.
어.
이렇게 한 대 펴.
어.
여기 앉아 이왕 늦은 거 애써 갔는데 그들이 내 말투가 좀 이상했는가 봐.
음. 음. 음.
그래서 어디서 왔냐고.
음.
이렇게 돼서 북에서 왔다.
음. 음.
재작년도에 북에서 와서 지금 이렇게 우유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어르신이 나도 고향이 북일세, 함북도 저 선천인지, 아니 저, 저 평, 평, 평북도 선천인지가 고향, 예, 고향이시대요.
어머. 실향민이셨구나. 어.
그래서 이제 통일되면 제일 먼저 가려고 <laughs> 강화해서 사시는데, 이게 내 생, 내 생에 이거 통일되긴 틀린 것 같아.
아. 음.
뭐 이러시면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처럼만 살아.
음.
어? 그러면 자네 꼭 성공할 거야.
음. 음.
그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아. 아.
지금은 돌아가셨는지 안 보이시더라고.
그분이? 아이고. 이렇게 보면은 우리 대한민국에 아, 정말, 정말 좋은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예, 그래서
그냥 몰라라고 지나쳐서도 될 뻔한데. 네.
그 어르신 <clears throat> 말씀을 제 아버지 말씀처럼 듣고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죠.
아, 진짜 좋은 분을 만나서 평생 그 어르신 말씀을 간직하고 사시는 거네.
네.
아, 그래서 또 오늘날에 영철이 오빠가 있은 것 같아요. 그죠? 아버지 생각도 많이 나셨고 해서. <laughs> 아, 오늘 또 이렇게 정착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또 이제 눈물이 나는데 오빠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그리고 나서 우유 배달을 하시면서 몇 년을 하셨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우유 배달을 한 사 년, 음, 사 년 하고 이제 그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아파트를 사고,
아, 아, 응, 어,
아파트를 사서 그 이사를 갔는데 그때 그 하나원에서 나와서 집 받았을 때보다는 안 좋더라고요, 그게.
음.
예, 예, 그때는 진짜 엄청 좋았는데 그때는 그렇게 안 좋더라고.
기분이 내 집인데도. 저도 이사를 여러 번 다녔지만은 맞아요.
어, 어, 예, 어, 그때가, 예, 그때보다는 안 좋더라고요.
처음에 대한민국에서 와서 정부에서 준 집이 제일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예, 기분이. 예. 음, 집은 분명히 더 좋은 집인데.
예, 이, 예, 이게 좋고, 예, 그런데 화장실도 많고 이런데 이게 그렇게 안 좋더라고요.
예. <laughs> 예, 예. 그쵸. 음.
그래서 그렇게 우유 배달을 한 사 년 하고 이제 낮에는 또 삼성 콤프레샤 거기 나가서 일을 했고, 그러다가 삼성 사장님 밑에서 한 삼 년 일을 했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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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을 했는데 이제 그 사장님이 야, 너 이제는 나한테 월급 안 받아도 되겠다 그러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이 사장님 왜 그러시냐고, 나 아직 돈 더 벌어야 되는데.
음. 음. 아, 아, 아.
아니야, 이제는 나한테 월급 그만 타도 돼.
음. 아.
그러니까 너도 나가서 장사를 해봐.
능력을 인정하신 거예요. 음, 음.
아이, 내가, 내가 어디다 매를 쓰고 장사를 해요.
음.
어이, 그거는 안 되고. 이렇게. 아니야, 어떻게 너라고 계속 월급 타면서 일하겠어.
음.
한번, 어? 나가서 한번 해봐.
음, 음.
그러시면서 그 사장님이 당신 돈으로 보증금 다 내고 이렇게 해서 가게를 그분이 잡아가지고 거래처도 몇 개 떼서 이렇게 <laughs> 내보내 주시더라고.
야, 진짜 좋은 분이다. 내주셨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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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그래서 그 삼성 사장님 덕에 이제 처음 그 내장사라고 시작을 했죠.
음. 아.
이렇게 해서 뭐 모르는 거는 또 사장님한테 물어보시면 그 사장님 당신 일도 다 제치고 오셔서 먼저 해주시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콤프레셔를 할 수 있게끔 정말, 예, 그래서 저는 그 사장님을 부모님처럼 아버지처럼 또 형님처럼 지금도 뭐 옆에서 명절 때마다 찾아뵙고 그렇게 지내죠.
가서 물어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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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반을 만들어 주셨네. 아이고. 아. 어. 어. 그렇죠. 그, <clears throat> 음.
저는 뭐 한국에 와서 좋은 사람들만 만난 것 같아요.
그 좋은 사람만 만난 게 아니라 오빠가 너무나도 열심히 살고 잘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사는 오빠를 알아봐 주신 거예요.
아이, 그거 네, 그 나만이 아니고 뭐 여기 북에 온 사람들 다 열심히 살죠.
음.
몇 명 빼놓고는.
<laughs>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있는 게 사람 사는 세상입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면은 콤프레서를 지금 현재까지 그럼 몇 년 되신 거예요?
지금 육, 칠 년?
하신 지? 아, 오래되셨다.
육, 칠 년이 됐고, 그리고 또 뭐 그 기간에 뭐 많은 일도 있었죠.
어. 음, 음, 그렇죠.
뭐 또 한 삼, 사 년 그렇게 뭐 정말 뭐 친구들도 안 만나고 그냥, 그냥, 그냥 열심히 일했어요.
음. 진짜 열심히 일만 했구나.
뭐, 뭐 막말로 죽으라고 일했어요.
아.
뭐 여기서 죽으라고 일하면 부자가 된다고 그래서 <laughs> 열심히 일하다가 한 삼, 사 년 지나고 나니까 그러니까 하나원 동기들도 생각이 나고, 예, 아니 이 친구들은 어떻게나 사나, 다른 탈북자들은 어떻게 사나, 그런 궁금증도 있고, 이래서 이제 그때부터 그 찾아봤어요.
어. 음. 음, 그렇죠. 여유가 있는 거야, 이제는. 예. 음, 음, 음. 궁금하기도 하고. 음, 음.
찾아보니까 이 되게 이거 화물을 많이 하시더라고.
맞아요. 많이 해요.
예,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 화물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많이 하죠.
그래서 그 친구들하고 만나서 이런저런 말을 해보니까 뭐 얼마 버냐, 어?
음, 음.
이제 서로 친구들이니까 물어보니까 뭐 어떤 사람은 뭐 천만 원 번대서 뭐 천이백 번대서 뭐 그게 다 다르더라고.
그쵸. 음. 예, 예.
그래서 천만 원?
응,
천만 원을 벌어 한 달에?
응, 응,
천만 원을 번대. 아니 이제 거기 뿅 간 거지. 그래가지고 야, 천만 원이면, 아니 근데 그 친구들을 만나니까 나는 뭐 콤프레셔 하니까 뭐 기름칠하고, 이 콤프레셔라는 게 공장 구석에 가 있어요.
응. 어, 어.
이부다들 취급받거든. 그 기계 없으면 공장이 안 돌아가는데도 완전히 이부다들이야.
아,
가보면 구석에다 처박아 놓고 뭐 청소를 한번 해주나 맨 기름 때 이제 그거를 하는 게 맨날 새까매져 있어요 내가.
어, 어,
어떤 때는 집에 들어가면은 애들이 기름 냄새 난다고, 아, 아버지 기름 냄새 난다고.
음, 애들이 뭐 몰라서 그렇지.
그럴 때는, 어, 그럴 때는 내가 애들한테, 야, 이거 기름, 기름 냄새가 우리 밥이고 우리 집이야.
그렇지. 그럼요.
괄시하지 마.
음.
어? 너네 이거 괄시하면은 입에 밥 안 들어가고 이상한 게 들어간다.
음. 음.
그런 말도 하거든요.
맞아요. 음.
친구들을 만나보니까 운전애들 하는 친구들이라 옷 깨끗이 입고 손 깨끗하고 뭐 기생손 같아.
음. 그쵸. 운전만 하니까.
어.
<laughs>
아, 그래갖고 야, 천만 원뿐만 나도 저걸 해야지.
음.
그래서 또 뭐 새 차는 못 사겠고 육천만 원을 주고 차를 샀어요. 내가. 나도 화물을 한다.
트럭을? 아,
<laughs> 그래가지고
엄마.
화물을 시작을 했어요. 나도.
콤프레셔를 그럼 잠깐 그만두고?
아, 다 접고, 다 접고 <laughs> 그냥 그만두고 그거를 했어요.
어떡할까?
아이고, 이 운전하는 사람들 따로 있더라고.
아, 그럼요.
아무나 못하더라고 그게.
노가다예요, 그거.
그래서 야, 내가 이거 하나원에서 정말 공부 가리킬 때 똑바로 배울 걸 이거 다 헛듣고 말이요.
아, 아,
어, 이 다 하나원에서 슈퍼마트 다 대종갔는데 그걸 몰라가지고 밥그릇 국그릇도 하나원에서 그제 그렇게 <laughs> 교육을 하잖아요.
아.
적, 어, 적성에 맞는 일을 해라, 해라.
알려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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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때 그걸 느꼈어요. 아, 이게 이래서 이게 적성이라는 게 있구나, 이게.
그럼요. 얼마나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그걸 두 달인가 그걸 했어요.
아, 다행이다. 빨리 잡았네.
어, 아니, 근데 그게 뭐, 뭐 내가 뭐 돈을 못 벌어서가 아니고, 용인 가서 콩기름을 이제 한 일억 톤을 싣고 오다가 사고를 냈어요.
그쵸.
자, 어, 경부고속도로 저 양재인가? 양, 양, 그 고개에서 그날도 눈이 오는 날, 난 눈 오는 날이면 사고 나는가 봐.
응, 응, 응.
승용차 다섯 대를 받아먹었어. 아, 그날 저녁에 아홉 시 뉴스에 나오더만 그게 사고 났다고.
아이고야. <laughs> 오빠가 받은 차가
아, 어, 그 사고 내놓고서, 아휴, 이거 망했구나, 이거 망했구나.
대한민국 와가지고 여러 번 뉴스에 나오네요.
아, 아휴, 아, 그래가지고, 자, 이게 아니구나.
아, 어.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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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하는 게 이게 아니구나.
그럼요. 어.
아휴, 이 본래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해서 다시 콤프레샤를 해서 지금은, <laughs> 지금 절대 흔두 안 팔 겁니다.
잘하셨어요. 그럼요. 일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지 성취감도 생기고 더 하고자 하는 의욕도 생기는 거지.
아유, 아우,
하기 싫은 거 하면 일하기 싫어지고 돈도 안 되고 안 돼요.
아이고, 돈, 돈 많이 번다는 그 소리에 그냥, 그냥 갔죠, 그냥.
에? 아, 아, 우리 영철이 오빠 얘기를 듣다 보면 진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빠져드는데요. 오빠는 그런 재주가 있어요.
어, 사람을 막 빨려 들어가게 말하는 재주가 있어요.
아이고, 아니고, 나는 그냥 그, 나, 나 살아온 거.
아, 진짜예요. 아니, 그게 뭐냐면은 굳이 비교를 한다면, 비유를 한다면은 같은 재료를 가지고 요리사마다 서로 다른 요리를 내듯이 오빠는 똑같은 비슷한 얘기를 가지고 탈북민들이 살아온 삶이 그냥 거기서 거기잖아요.
아이, 그렇죠. 다 똑같고 똑같죠.
근데 내 이야기를 너무 잘해주셔서 이게 사람이 빨려 들어가게 한다니까.
다. <laughs> 아, 그거는 아니고요.
<laughs> 이것도 재주예요.
아, 그거는 아니고요.
<laughs> 지금 그래도 콤프레서로 지금 흔들림이 없이 꿋꿋하게 일을 하시는 거죠?
아, 아, 그렇죠. 뭐, 그래서 뭐, 어, 어떤 때는 뭐 좀 욕심이 나서, 아, 좀 물건도 더 사고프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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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뭐 사오고프고, 또 어떤 때는 뭐 그런 욕심도 없지 않아 있지만, 지금, 어, 우리 내가 딸들한테도 계속 말하거든요.
음. 음. 음.
아이들이 옷을 입어도 이상하게 입어.
여기 와서 변했죠.
아, 뭐 배꼽 나오는 옷을 입지 않나, 치마도 뭐 팬, 그게 근데 그게 치마래요, 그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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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스커트?
핫팬츠. 어. <laughs>
뭐, 이름도 요상한 그런 걸 입고 다녀, 그게.
음.
아이, 그래가지고 내가 아이들한테도 말을 하죠. 야, 그 옷은 좀 그렇게 입지 마.
음.
응? 나는 훌륭한 옷은 찬성한다.
음.
그러나 그렇게 화려한 옷은 나는 안 바래.
음. 음.
어? 사람이 그렇게 화려한 것만 빠치면은, 어?
음.
어떻게 되는지 몰라. 그 사치, 사치하다가 내중에는 골루가 골루. 어?
<laughs>
그러니까 옷도 좀 정중하니 자기 몸에 맞게 그렇게 입어야지.
음.
어디 배꼽을 내놓고 말이야, 이 아버지 앞에서.
<laughs>
그렇게 나보고 뭐 봉건시대 그때나 뭐 어쨌때나.
애들한테는 그렇죠. 네.
어, 이렇게 뭐 나갈 때는 그렇게 입어요. 근데 집에서는 그 못 입죠.
음.
내 앞에서.
아, 아.
내가 안 좋아하니까.
좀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예.
왜냐면 요즘 또 어린 친구들이 유행이 또 그러니까.
아, 또 다 유행도 이상해, 여기는.
네. <laughs> 이상해요.
어, 아래서, 어, 다 벗고 다니지, 왜 그러네.
네. 우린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유행이죠. <laughs>
아유.
우리 진짜 우리 영철이 오빠 얘기를 들으면 진짜 재밌는데, 그래서 컴프레션 아까 다시 물어봤는데 이제는 흔들림이 없이 그냥 꿋꿋하게 그 한 자리에서만 일을 하시는 거죠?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처음에는 콤프레셔를 이제 뭐 이렇게 다 수리를 해서 납품을 하면, 그전에는 몰랐었는데, 어, 난 이렇게 북에서 온 사람이다.
음. 음. 음.
후에 알고 보면 뜯어봐, 그 콤프레셔를.
음.
이제 그때마다, 음. 야, 아직도, 응?
음.
아직도 우리 탈북자들이 좀 과도기를 더 거쳐야 되겠다.
음, 맞아요.
응? 그래서 어떤 때는 뭐 좀 화도 나고 스트레스도 받고 하지만 어차피 이건 우리가 극복할 거다.
음, 음, 음. 그렇죠. 맞아요.
반드시 반드시 건너야 될 거니까.
맞아요. 음, 음, 음,
이게 이제 지금은 그렇질 않죠.
음,
지금은 다 믿고 이제 그걸 참고 넘기면은 괜찮은데 그걸 못 참고 넘기면은 에이, 끝나는 거야.
음. 그럼요. 네. 또 이제 그만두게 되고, 그렇죠. 네.
끝나는 게. 그러면 이거 얼마나 손해입니까?
맞아요.
자기 손이지. 자기 손이지.
그럼요. 그렇죠.
지 손으로 요거 찌르는 거지.
네. <laughs>
<laughs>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 콤프레셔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우리 영철이 오빠한테 연락 한번 주시고요. 어, 우리 오빠가 또 최선을 다해서 정말 최고의 상품을 최저가로 해드린다고 합니다. 그죠?
네네.
<laughs> 아, 오늘도 이 영상을 잘 지켜보셨다면요, 또 우리 영철이 오빠한테 응원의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